여러분 안녕하세요. 쇼퍼홀릭 지니입니다. 오늘 제가 쇼핑한 거 하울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아마 이 집에서 찍는 마지막 영상일 텐데요. 제가 요즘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얼른 빠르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되게 어, 제가 요거를 프랑스에서 마쥬에서 샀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회사 갔다가 요거 셋업을 입으신 분을 봤어요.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치마도 샀거든요. 아이디 롱몰에서 샀어요. 근데 택배 상태가 거의 그냥 열려서 왔어요. 이렇게 치마를 샀고요. 요거가 삼십육 사이즈고 얘도 삼십육일 거예요. 그래서 요 치마거든요. 너무 예쁘죠? 얘가 작년 상품이라 가지고 세일을 하고 있어서 원래는 한 사십만 원 정도였는데 그래도 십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한 십팔만 원인가 얼마인가? 아무튼 그래서 요렇게 샀습니다. 약간 테리 소재고요. 지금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아마 덥기는 할 텐데 요렇게 같이 셋업으로 입을 수 있는 치마고요. 어... 이렇게 화이트에 좀 블루 포인트가 있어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사실 근데 이거랑 원피스랑 원만한 차이가 안 나요. 아, 이거 그럼 한 십팔만 원, 십구만 원인가? 아무튼 십만 원 후반대였는데 원피스가 한 이십만 원 초반? 중반 정도였거든요. 몇만 원만 더 추가를 하면은 원피스를 살 수 있긴 한데 저는 요게 있기 때문에 치마를 샀고요. 원피스는 여기서 내려가는 부분에 여기 중앙 포인트가 없었던 건가? 아무튼 여기 위에가 포인트가 없었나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단품으로 되어 있을 때 따로 입을 수 있어서 전 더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그냥 셋업이 얘는 청바지랑도 입을 수 있고 얘도 그냥 셔츠 같은 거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요걸 샀어요. 여기 허리 부분이 고무줄이거든요. 그래서 삼십육 사이즈를 샀고요. 요렇게 주머니도 진짜 주머니도 있고요. 좀 이렇게 쫀쫀하게 늘어나는 스타일이라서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셋업입니다. 요거 입고 왔거든요. 근데 허리가 조금 커요. 지퍼가 있고 약간 고무줄이 있는데 근데 한번 서서 옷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옷을 좀 맞춰서 입긴 해야 되는데 허리가 좀 커가지고 핏이 저한테 막 딱 너무 맞진 않거든요. 그래도 좀 이렇게 엄청 화사하고 좀 단정한 느낌이라서 막 상견례라던가 좀 중요한 미팅 같은 거 있을 때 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요거 벌써 더워졌네? 이거 렌느에서 샀어요. 샤, 시엔 캡소매 니트인데 이거를 제가 하늘색을 샀거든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핑크도 샀어요. 요렇게 이건데 웜핑크거든요. 사람들이 좀 쿨하다고 써져 있는데 그래서 샀는데 웜핑크예요. 웜핑크. 잘못 샀어. 그치만 요렇게 좀 이렇게 이런 거에 스커트 입으면 단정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샀어요. 제가 좀 핑크가 되게 잘 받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봤고요. 날씨가 너무 더워져가지고 조금 더울 것 같기는 해요. 요거 핑크 니트도 입고 왔거든요. 여름에 입기엔 살짝 덥고 팔이 막 엄청 날씬해 보이는 팔은 아니라서 팔뚝살이 있으면 좀 뚱뚱해 보일 수 있는 느낌인데 지금은 제가 그냥 위에다 입었는데 좀 안에 허리가 딱 맞는 스커트 같은 거랑 입으면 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런 식의 니트인데 지금 날씨가 많이 더워져가지고 덥네요. <laughs> 화장품인데 얘는 뭘 샀지? 블러셔를 샀는데 페리페라였던 것 같은데 아니네? 뭐야? 음. 많이 샀네요? 이거 좀 많이 묵혀놨거든요? 제가 바빠서. 먼저 어우씨. 얘는 그 가루 타입 치크예요. 날씨 요정 등극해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요거 되게 예쁜 쿨톤 블러셔인데 그 인스타그램 같은 거 보면은 막 블러셔 관련해서 쿨톤 인생템 같은 거 뜨는 거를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꼭 갖고 싶어서 샀어요. 요런 식의 되게 뽀용뽀용한 치크고 여기 다른 치크도 있거든요. 여기에 이것도 샀어요. 얘는 시러피톡 치크인데 대롱대롱 딸기? 맞아, 이렇게 두 개를 하나씩 원하는 색깔을 고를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요거를 샀어요. 워터 틴트? 와, 요렇게 좀 플루이드 타입인데 어머 귀여워라. 요렇게 너무 신기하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뒤에 이거 좀 누르면 되거든요. 그러면 요렇게 틴트, 아니 블러셔가 이렇게 좀 핑크 색깔이 올라오는 건데 얘를 뒤에를 이렇게 누르면 나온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블러셔 바르지 말걸. 지금 블러셔 올렸는데 또 올리니까 엄청 붉네요. 그래서 이렇게 양 조절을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많이 발랐어요. 지금은 귀찮아서. 그래서 이렇게 좀 워터 타입으로 올릴 수 있는 블러셔고요. 여름에는 확실히 좀 파우더 타입 땀이랑 이렇게 하면 뭉쳐서 텁텁해 보이는데 이런 거 쓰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쿨톤 컬러고 무슨 컬러를 썼지? 저는 대롱대롱 딸기. 그리고 요것도 한번 볼게요. 날씨 요정. 요거는 진짜 샵에서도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좀 맑게 뽀용하게 올라오는 컬러라서 잘 안 보여요. 요렇게 사봤습니다. 워터베어 틴트 핑잼인간? 산지 좀 돼가지고. 오호, 어머, 뭐야. 리본이 묶여져 있네. 얘랑 얘는 뭐지? 비욘드 립글로스? 진짜 한 한 달은 됐을걸요? 택배 안 뜯은 지? 와, 얘는 샘플로 증정으로 받은 건가 보다. 얘는 이렇게 반짝반짝 펄이 들어있는 글로스고요. 요거는 제가 샀을 거예요. 글로이밤 쿨쿨 코랄. 그래서 얘가 코랄인데 쿨이라서 좀 신기해가지고 샀어요. 그래서 이런 립밤이거든요. 근데 제가 약간 이렇게 간단하게 바르고 싶어가지고 이거 내가 산, 잘못 샀네? 엄청 코랄이네? 헉, 잘못 샀어, 잘못 샀어.
큰일 났어요. 완전 코랄이네? <gasps> 저랑 안 어울리지만. 그리고 이거 틴트는 이거 리본을 치워버려야지. 왜 쓰레기야, 예쁜 쓰레기. 그래서 이거 틴트는 이렇게 완전 쿨톤으로 올라오는 컬러여가지고 이것도 샀어요. 이런 느낌. 스타킹! 여름에도 꼭 스타킹 신어야 되시는 분들 있나요? 저는 스타킹을 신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요거 사브리나 스타킹이거든요? 원래 일본 여행 갈 때 사오거나 약간 일본에서 친구 올 때 맨날 라쿠텐에서 사놓고 갖다 달라고 부탁을 하는 건데 요번에 사봤어요. 오빠가 일본 여행 간다고 필요한 거 있냐 물어봐서 그냥 하려다가 뭔가 이거 갖다 달라고 하기에도 좀 미안해가지고 그냥 제가 네이버에서 샀거든요. 두 가지 컬러를 샀습니다. 이게 차가 스타킹인데 올이 잘 안 나가요. 그러니까 올이 나가기보다는 구멍이 뚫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세탁기에 막 돌려도 꽤 생각보다 오래 쫀쫀하고 되게 유지가 잘 되어서 제가 되게 잘 쓰고 있는 컬러고요. 컬러는 이번에 육구사 컬러하고 삼팔구 두 가지를 샀어요. 요거 두 개가 컬러가 다른 건데 이게 제가 원래는 이 파란 거를 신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조금 더 쫀쫀한 건가? 뭐 그게 있어가지고 얘가 하드 타입이고 얘는 일반 타입, 쉐입 타입인데 이 하드 타입은 한 번도 안 신어봐가지고 사봤어요. 여기에 여름 스타킹도 있어서 걔도 신고 이것저것 신고요. 요거 좀 비싸요. 일본에서도 칠백칠십 엔이니까 거의 하나에 만 원 정도 하는 스타킹인데 어 그냥 막 편의점에서 파는 삼천오백 원짜리 스타킹 이런 거 한 번밖에 못 신잖아요. 얘는 빨아서 여러 번 신을 수 있어서 어, 그런 면에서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가끔 얘도 올이 나가거나 그래서 하루 신고 구멍이 날 때도 있긴 한데 그래도 너무너무 잘 신고 있는 스타킹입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아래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